한화 타이곤, 사막을 넘다 루마니아의 선택. 루마니아 동부 국경 훈련장, 새벽 오 시. 천구백팔십 년대 구소련제 장갑차들이 겨울 안개 속에서 엔진을 깨운다. 굉음은 크지만 힘은 없다. 차체는 녹슬었고 서스펜션은 삐걱거린다. 젊은 병사들이 철모를 쓰고 차량에 오르지만 그들의 눈빛엔 신뢰보다 불안이 가득하다. 이제 이런 낡은 철덩어리로 전투를 할 순 없어. 한 중대장의 낮은 한숨이 차가운 공기 속으로 흩어진다. 그날 오후 부쿠레슈티 국방부 회의실. 긴 테이블 위엔 두꺼운 문건 하나가 놓인다. 표지에 새겨진 문구. K-디펜스 협력 제안서 HANWA Aerospace. 그리고 그 순간 한 나라의 운명이 바뀌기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마니아 국방연구소에서 이십 년간 장갑차 개발을 담당해온 엔지니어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무기 구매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건 신뢰와 기술, 그리고 두 나라가 함께 만들어낸 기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잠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땀과 노력이 오늘날 한국 기술을 세계 정상에 올려놓았다는 걸 저희 같은 외국인들이 더 잘 압니다. 그래서 부탁 하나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위대한 이야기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살짝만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루마니아에서 한국 기술 자랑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이 영상으로 자랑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환점은 이천이십삼 년 가을이었습니다. 우리 연구소에 한국에서 촬영된 영상 하나가 돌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타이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한 육륜 장갑차였죠. 처음엔 그냥 또 다른 아시아제 장비려니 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우린 유럽 사람들이잖아요. 독일이나 프랑스 장비만 최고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영상을 보는 순간 회의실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육육 차륜형, 최고속도 시속 백 킬로미터, 방호력 STANAG 사천오백육십구 레벨 사. 이게 우리가 찾던 차량 아닌가? 특히 제 눈을 사로잡은 건 차체 하부 설계였습니다. 지뢰 폭발 시 압력을 분산시키는 비자형 구조. 이건 단순한 공학이 아니었습니다. 병사들의 생명을 지키기 위한 철학이 담긴 설계였죠. 국방부 실장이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차량이 아니야. 이건 우리 젊은이들을 집으로 돌려보낼 수 있는 기술이다. 하지만 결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유럽에서 아시아 장비를 대규모로 도입한다? 국방위원회에선 반대 목소리가 컸습니다.
검증이 안 됐어. 유럽 환경에 맞지 않을 거야. 그때 한 통의 보고서가 올라왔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훈련장에서 타이곤이 시험 운행을 했다는 소식이었죠. 저는 그 영상을 이십 번도 넘게 돌려봤습니다. 사막 한가운데 섭씨 오십 도가 넘는 뜨거운 열기, 모래 폭풍이 몰아치는 가운데 타이곤은 흔들림 없이 전진했습니다. 엔진은 과열되지 않았고 서스펜션은 거친 지형을 부드럽게 흡수했습니다. 유럽 방산 매체들도 놀랐습니다. 한국의 장갑차가 중동 극한 환경에서 살아남았다면 유럽에서도 충분히 통한다. 저는 직속 상관에게 말했습니다. 이 데이터를 확보해야 합니다. 그리고 한국과 직접 대화를 시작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봄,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대표단이 부쿠레슈티를 방문했습니다. 저는 통역을 대동하고 회의실에 들어갔죠. 솔직히 긴장했습니다. 거대 기업이 작은 나라를 어떻게 대할지 몰랐으니까요. 그런데 첫 인사부터 달랐습니다. 한국 측 수석 엔지니어가 루마니아어로 인사했습니다. 서툴렀지만 진심이 느껴졌죠. 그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장비를 팔러 온 게 아닙니다. 함께 만들고 싶습니다. 루마니아의 요구사항을 듣고 그에 맞는 차량을 함께 개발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기술 이전, 공동개발, 현지 생산. 유럽 기업들은 한 번도 우리에게 이런 제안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완제품만 팔려고 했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회의 삼 시간 만에 우리는 악수를 나눴습니다. 타이곤 알오 프로젝트 공동개발 협약이 체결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여섯 개월 뒤 본격적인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한화 기술진 열두 명이 루마니아 플로이에슈티 공장에 상주했습니다. 처음엔 언어도 문화도 달라서 어색했죠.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자 우린 한 팀이 됐습니다. 한국 엔지니어 김 과장은 제게 도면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이 부분 루마니아 겨울 환경에 맞게 수정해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놀랐습니다. 그들은 기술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 의견을 적극적으로 물었습니다. 설계 회의 때마다 이건 어떻게 개선하면 좋을까요? 루마니아 지형에선 이게 맞나요? 함께 야근하고 함께 맥주 마시고 함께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김 과장이 소주를 따르며 말했습니다. 형님, 우리나라도 예전엔 기술 수입만 하던 나라였어요. 그래서 더 잘 압니다. 기술은 나눌수록 커지는 거예요. 그날 밤, 저는 이 프로젝트가 단순한 사업이 아니라는 걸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겨울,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루마니아 북부 카르파티아 산맥 기슭, 영하 십팔 도. 첫 번째 프로토타입 타이곤 알오가 눈 덮인 활주로에 섰습니다. 국방부 장관, 연구소 관계자들, 그리고 한국 기술진 모두가 숨을 죽이고 지켜봤습니다. 시동이 걸렸습니다. 엔진음이 차갑고 맑게 울려 퍼졌습니다. 출발. 타이곤 알오는 얼어붙은 설원을 가르며 달렸습니다. 시속 구십오 킬로미터. 급제동, 급회전, 험로 주행. 모든 테스트를 완벽하게 통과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테스트. 지뢰 폭발 시뮬레이션. 폭음과 함께 차체가 흔들렸습니다. 연기가 걷히고 우리는 차량 안으로 달려갔습니다. 내부는 멀쩡했습니다. 탑승 인형들도 제자리에 고정되어 있었죠. 그 순간 시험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환호했습니다. 루마니아 병사들이 외쳤습니다. 이건 더 이상 한국의 기술이 아니다. 이제 우리의 기술이다. 저는 김 과장과 포옹했습니다. 그의 눈가가 붉어져 있었습니다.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NATO 회원국들이 루마니아군 시연회에 참관단을 보냈습니다. 독일, 프랑스, 이탈리아, 유럽 각국 장성들이 타이곤 알오 실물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죠. 한 독일 국방부 관계자가 물었습니다. 왜 유럽 장비가 아닌 한국과 손잡았습니까? 우리 국방장관의 대답은 명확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장비를 판 게 아닙니다. 기술을 공유했고 미래를 함께 만들었습니다. 유럽 기업 중 우리에게 이런 제안을 한 곳이 있었습니까? 침묵이 흘렀습니다. 프랑스 군사 전문지는 사설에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은 무기를 팔지 않는다. 파트너를 만든다. 이천이십오 년 봄, 마침내 그 순간이 도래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루마니아 플로이에슈티의 합작법인을 정식으로 설립했습니다. 공장 입구엔 두 나라 국기가 나란히 휘날렸습니다. 현지 고용 인원 이백 명, 그중 절반이 이십 대 루마니아 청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한국 기술자들과 함께 땀 흘리며 타이곤 알오를 조립했습니다. 한 젊은 루마니아 기술자가 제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 공장 덕분에 독일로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도 최고 기술을 배울 수 있으니까요. 차체 측면엔 새로운 로고가 새겨졌습니다. TIGON 알오 Made in Korea, Built in Romania, Driven by Freedom. 김 과장은 이제 저를 형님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그를 동생이라 부르죠. 우린 전쟁을 만들지 않습니다. 평화를 지키는 기술을 만듭니다. 그리고 오늘 이천이십오 년 가을, 루마니아 동부 훈련장, 타이곤 알오 백 대가 일렬로 도열합니다. 엔진 시동음이 일제히 울려 퍼집니다. 그 옆엔 한국에서 파견된 기술진들이 묵묵히 서 있습니다.
그들의 표정엔 자부심이 가득합니다. 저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우리에게 준 건 장갑차가 아닙니다. 자신감이었습니다. 김 과장이 웃으며 답했습니다. 형님, 우리가 배운 것도 많아요. 진짜 기술은 나눌 때 비로소 완성되는 거더라고요. 한때 수입국이라 불리던 한국. 이제는 세계가 그 기술을 수입합니다. 한국의 기술은 총성이 아니라 신뢰로 세계를 바꾸고 있습니다. 사막에서, 설원에서, 그리고 지금 루마니아의 심장에서 타이곤은 오늘도 달립니다. 평화를 향해, 미래를 향해. 타이곤 Made in Korea, Driven by the World. 이상 루마니아에서 한국 기술의 힘을 몸소 경험한 한 엔지니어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